이천이십사 년 발표된 사우디아라비아 성인 구백오십팔 명 대상 연구에 따르면 허리둘레, 허리 엉덩이 비율, 허리 키 비율 같은 복부 비만 지표가 높을수록 수면의 질이 낮아졌다고 합니다. 한국의 국민건강영양조사 자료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는데요. 복부 비만이 있는 사람들은 정상 체중인 사람들보다 수면 시간이 짧고 수면 만족도도 낮다고 보고됐습니다. 그럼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말씀드려 볼게요. 첫 번째는 호흡 문제입니다. 복부 지방이 많으면 숨길이 좁아지고 숨쉬기가 힘들어지면서 코골이나 무호흡이 생깁니다. 두 번째는 호르몬 불균형. 복부 지방에서 나오는 염증성 물질들이 멜라토닌이나 코르티졸 같은 수면 호르몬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. 세 번째, 신체 스트레스. 복부 비만은 교감신경계를 과도하게 자극해서 몸이 긴장 상태로 유지되다 보니 깊은 잠에 들기 어렵습니다. 이렇게 되면 악순환의 고리에 빠질 수 있습니다. 수면 부족은 식욕 조절 호르몬을 망가뜨려 배고픔을 더 느끼게 하고 결국 복부 비만을 악화시킵니다. 그리고 복부 비만은 다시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죠. 이렇게 잠이 부족하고 복부 비만이 생기고 이로 인해서 잠이 더 부족해지는 악순환의 고리가 반복되는 겁니다. 정리하자면 복부 비만과 수면은 서로 밀접하게 연결돼 있습니다. 잠을 못 자면 살이 찌고 살이 찌면 또 잠이 나빠지는 거죠.